여기를 아, 들어가시는구나. 아하. 그럼 여길 숨는 걸로 해야겠네. 요거를 레버를 땡기. 그리고 냅다 뛰어. 야, 야. 어, 야, 슬라이딩 말고, 슬라이딩 말고. 느긋하게 들어가서 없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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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치즈야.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다. 갈 거야? 이번엔 고기? 신선도 체크하러 온 건가? 그럼 열심히 체크해. 난 간다. 잠깐, 근데 나 여기 열쇠가 필요한 거 아니었나? 어. 아이고. 어, 음, 몰라. 나 갈래. 얘가 따라오고 싶어가지고 저 바로 내리는 것 같은데. 여기서 볼까? 오나? 안 와? 오네. 오는데 내가 여기 있는 건 모르잖아, 얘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 위로는 그냥 숨는 용도인 거고 딴 건 없고. 저렇게 문 열어줬으니까 나도 그럼 따라 들어가면 되겠지. 아이, 고마워라. 와우, 뭔 고기야 저건. 되게 질겨 보이네. 칼이 무딘 거야? 손가락 나가겠다 그렇게 잡고. 뭐 내, 내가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고 뭐 힘으로 해결하네. 어우, 아, 라이터를 왜 켰어? 어우, 쫙쫙 찢네. 아, 열쇠 저기 있긴 있구나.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 정신 팔려 있을 때 챙겨야 된다는 거야? 그러기에는 좀 가깝잖아. 어디 다른 데 신경 쓰이게 마... 할 만한 게 저기는 뭐지? 저 갈고리가 왜 있는 거고 이 버튼은 뭐고? 분쇄기인가 이게? 눌러봐. 그리고 도망가.
어, 이러고 열쇠를 가져가야 된다 이런 느낌인 거야? 올라가? 아니, 나 늦었다. 숨어. 아니, 숨, 숨, 숨. 안 올 건가? 아, 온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주의를 끌어야 된다 하는 것 같은데. 보였어? 못 봤, 못 본 것 같아, 못 본 것 같아. 없어, 거기? 나 없어요. 없어요. 사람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어, 열심히 찾는데. 다시 가서 시도해보자. 아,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 아니구나. 그냥 소리만 들려가지고 오는구나. 됐어, 그럼. 열쇠 챙겨서 갈게. 히히, 히히, 히히히히히히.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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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천천히 와. 먼저 갈게. 먼저 간다, 간다. 알았어. 아, 신난다. 문 따. 짤깍. 열쇠 필요 없어, 이제. 가자. 밀어. 이야. 후, 여긴 또 뭐야. 일단 숨어볼까? 왔니? 여긴 없어, 없어, 없어. 저리 가, 저리 가. 이 벽에 오 분이라 해야 되나? 벽? 화구 같은 거 있는데 저쪽을 들어가야 되나? 일단 위로 한번 올라가 봐. 못 올라가 여기? 어, 이렇게 매달려. 아하. 쓰레기 버리는 통로인가 이거? 화구가 아니라? 그, 어, 아래로 쭉 이어져서 쓰레기 버리는데 여기서 한 번에 일괄적으로 싹 비우고 하는 거. 뚜러뻥도 버리네 누가 여기다가. 어, 그러면 여기가 쓰레기 모이는 그곳이겠고, 난 여기서 뭘 해야 돼? 뚜러뻥이 괜히 있는 건 아닐 텐데 이게. 잡히냐? 안 잡히냐? 못 잡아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어, 어디로 가야 될까 그럼? 일단 벽이 타지나? 아, 저쪽이구나. 개구멍이 있었네. 환풍구인가? 아무튼 쥐구멍이라 보면 되려나?
바로 옆방 쪽으로 이어지긴 하네. 여기 어디 있나 그럼? 여기서 또 들어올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고 나가는 구멍인가? 일단 저쪽 가서 애 뭐하나? 아, 설거지하는 중이구나. 쌍둥이야? 아, 쌍둥이? 응? 그래, 왜 여기 아래 있던 애가 갑자기 위에서 튀어나와 있더만은 두 명이었구나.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한번 보자. 아, 거품 난리나 있네. 저 밑으로 해서도 숨을 수 있는 것 같고, 이 건너방으로 쭉 가면 되는 건가? 그럼 애들이 그냥 저렇게 설거지에 정신 팔려 있을 동안에 나가면 돼 그냥? 나가봐. 안 되나봐. 바로 반응하네. 뭐 뭐 뭐 뭐 뭐 뭐 어쩔 거야? 아, 그냥 딴 데 가는 거야? 아, 왜 무섭게 그래? 일단 옆 밑에 뭐야 이거? 솔? 나도 같이 설거지 좀 할까? 오오오오, 이거 찾니? 아, 안 들킨 거야? 나 들킨 건 줄 알고 잠깐 손 놨는데. 안 들켰으면 말고. 솔이 필요한 건가? 모르겠네. 일단 이거 저쪽에서 어, 간다 간다 간다. 갈 때 나는 괜히 뛰지 말고 차분하게. 왜 유리는 이렇게 깨먹었냐. 다시 들어가 봐. 들어가서 안전한 데서 좀 보자. 저 레버 같은 걸 돌리는 게 하나 있고, 오른쪽은 뭔지를 모르겠고. 이거 한번 당겨봐. 우엇? 위에 열쇠가 있구나. 올라가. 못 올라가니 이거? 쟤 어디 보냐. 어? 어? 에이. 그래, 안 잡힐 리가 있나.
그러면 저 열쇠를 음, 계속 돌고는 있는 것 같은데 열쇠가 아닌가? 갈고리? 열쇠 뭐지? 모르겠네? 일단 이 위쪽에는 뭐가 있냐? 아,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럼 저걸 작동시키면은 저게 뺑뺑뺑뺑 돌면서 저걸 잡고 나가야 된다 그건가? 그런다 치면은 어디로 올라가서 저길 잡아야 돼? 여기인가? 니 위로 올라가려면 저 접시를 타고 올라가? 그래야 되겠지 싶은데 아예 아, 유리 밟아가지고 유리랬다. 접시 파편 밟아가지고 지금 얘가 이쪽으로 온 거야? 갈게 갈게 갈게. 아, 못 올라가네? 없어 없어 없어. 가던 길 가. 없어 없어 없어. 아, 없어. 저리 가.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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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저리 가 저리 가. 가서 일 봐 일 봐 일 봐. 아이, 무서워라. 여기서 올라가야 되나? 아예 잘못 뛰었다. 흡. 응? 여기 매달리면 안 되는데. 흡. 올라가? 안 올라가지고. 어디지? 요 문인가? 나 지나갑니다. 어디야? 안 닿잖아 근데. 어디서 올라가는 걸까? 이 뚜루뻥으로 뭐 할 수 있나 이게? 안 되지. 아하! 올라가고 싶은데. 호잇? 이게 거품을 묻힌다고 뭐 달라지나? 막 보면 막 붙긴 하는데. 호잇? 아이고야. 모르겠네. 이쪽으로 올라가지나? 여기 또 올라가지네? 그럼 여기 접시 올라가. 여기서 타는 걸? 없어요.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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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닿지롱. 안 닿지롱. 에헤헤헤헤. 나간다. 어디까지 가야 돼 근데? 여, 여, 여기야?
응? 불 좀 붙여봐. 안 붙어 왜? 붙여? 됐다. 어... 이쪽으로 와서 여기 뭐 있었나? 음... 다음 목적지가 어딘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저 문을 넘어가야 되나? 근데 쟤네 왜 저렇게 제자리 걸음만 치고 있냐? 뚫어뻥에 걸린 거야? 어, 왜 저래? 어... 허허허. 어, 저그들끼리 끊겨가지고 못 오는 느낌인데. 슉. 여기서 뛰어내려서 걸릴 만한 데가 저 접시 위쪽인가? 여기까지 오면 안 됐고? 내려봐. 맞는 것 같은데 이쪽까지 왔으면 너무 많이 온 거고 중간에 한번 내렸어야 됐었겠는데 내가 저기 매달릴 수가 있나? 저쪽에? 가봐. 어? 다음. 여기서 아! 올라가서 바로 올라가 보자. 호잇 호잇 히히히히히히히 에헤이, 착한 친구들이야. 접시는 절대 안 무너뜨려. 그러면은 이 갈고리를 타고 왼쪽 접시, 왼쪽, 왼쪽 높이 있는 접시 이쪽. 호! 여기 올라갈 수 있어? 나 어딨냐? 아, 여긴 손이 닿는구나. 이런. 나 어떻게 올라가야 돼요, 이쪽은? 아. 꺄, 꺄. 사람 없다. 저리 가. 아, 저리 가. 가서 일 봐. 이게 반대로도 되나? 근데 지금 레버가?
아, 되는구나. 그럼 저걸 타고 나가야 됐었구나. 저리 가, 잠시 치워. 저리 가라. 가서 일 봐라. 아님 말고 난 간다. 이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게 하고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건가? 히히히히히히히. 나간다. 잘 있어라. 먼저 갈게. 고생들 하고. 어, 내가 좀 많이 깨먹었어. 근데 마저 고생해. 난 갈게. 열심히 따라와도 뭐 니네가 뭐 어떻게 할 거냐. 난 갈 거다. 안녕. 어, 어, 어. 하지마, 하지마. 나가. 아, 여기서부터구나. 어? 냅다 뛰어야겠네 이러면. 샥. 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 저기 다시 매달려야 될 것 같다. 미친듯이 온다. 흡. 다시 갈게. 안녕. 수고해, 수고해. 어, 위험하게 그런 거 던지면 안 되지. 사람한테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니야. 아, 무서운 것들. 뭐 이렇게 덜그렁거리냐? 아이고야. 그냥 가면 돼? 아하. 이러면 또 어디야 이건 또 밖인가? 어, 막 미끌미끌해 보이는데 뛰어볼까 한번. 비가 추적추적 내린다. 사다리도 있다. 다, 오예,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올라가자. 아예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이러면? 아, 나가자. 아, 눈부셔. 아, 배였어? 오. 지금 배에서 배로 지금 물품을 보급해주는 거야? 뭐야? 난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가면 되나 이거? 흡? 아.
이렇게 너무 뻘쭘하게 떨어지면 내가 뭐 어떻게 말도 안 나온다 야. 이거 왜 못 잡았어 이거? 헐? 헐? 어, 잡고 올라가 봐. 위로 위로. 쟤, 쟤네 좀 위태롭지 않냐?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많이 위태로워 보인다. 들이박는 거 아니야 막? 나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이거? 저 위까지야? 저 위쪽 구멍? 배 맞아 이거? 아니 뭐 파도 치고 갈매기 소리 들리고 물에 떠있는 거 보면 배 맞긴 하겠다마는 갈매기가 날 잡아먹진 않겠지. 그렇지? 음. 다시 들어가네. 어... 저 사람들은 뭐야? 피난? 뭐지? 어, 왜 이렇게 하나같이 전부 다 푸짐하지? 동지를 감드네? 일단 계속 가보자. 되게 뭐 홀린 것 마냥 행렬을 이어가는데 뭔가 싶네? 에, 또 뛰어내려. 이번엔 어떻게 되려냐? 일단 이거 잡아 뜯는 거지. 아, 한번 해봐가지고 이젠 좀 눈에 보인다. 뜯어야 할 건지 잡고 올라갈 건지. 오, 왜 갈수록 위험한 데만 다니는 거야? 살살살살살살살 넘어오면 어, 아까 그 행렬이네. 계속 따라가야 되는 건가? 같이 갑시다. 저기 누구 좀 주머니에 들어가서 좀 편하게 가면 안 되나? 전 뭐야? 여태 가지고 놀았던 인형이랑 닮은 것 같네. 안녕? 일단 가자. 이쪽을 쳐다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싶고. 음. 이번엔 또 잠입 액션이 됐네. 아이고야. 뭐 여태 잠입하긴 했다만. 우와! 저 위로, 위로인다. 애들 위로는 안 되나? 저 가면도 쓰고 있는 애도 있고. 뭔가 싶다 정말? 지금 얘네, 얘네가 지금 저렇게 걷느라고 바닥이 울리는 거야? 너무하지 않냐 그건? 왼쪽 오른쪽으로 나뉘는데 남녀 구분하는 건가?
모르겠다. 아. 계속 그렇게 허망하게 죽지 말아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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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간단한 데서 계속 죽고 있는 거야? 응? 잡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건너뛰기를 그냥. 참. 이건 또 뭐야? 점점 그럴싸해지는 것 같다. 방이. 여태 애들이 손질하던 거를 이 애들한테 대접, 대접? 대접해 주려고 손질만 했지 조리는 안 했네. 날로 먹네. 맛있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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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아! 이 친구가 식탐이 미쳤네 그냥. 눈앞에 자기 것 상도 뒤집어가면서 이 삐쩍 마른 애를 뭘 먹을 게 있다고 이걸 따라와. 위로 가야 되나 이거? 올라가. 그렇지. 어, 계속 따라와. 어. 위, 위로? 식탁 위로 난입을 한다고? 손이 안 닿네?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닿겠다 이러다가. 갈게. 잘 있어. 밥 맛있게 먹어. 나는 절로 갈라앉게. 어우, 그냥 떨어지는 거 받아먹을 기세야. 호이? 수고해. 그럼 이쪽으로 오면은, 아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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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뒤로 갈수록 애들이 점점 개걸스럽게 먹는 것 같다. 징글징글하다. 입에 들어갔다 그게 다시 다 오네 막. 아, 쬐깐한 친구. 친구야, 같이 가. 어디로 가야 되니? 에, 거슬려 이거. 으아. 친구야, 여기 있니? 여기 있네. 오랜만이다 야. 너네 방에 이렇게 오는 건 진짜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다. 두 번째인가? 방에 직접 이렇게 온 거는? 폴짝폴짝폴짝 같이 뛰고 좋기는 한데 사람 살만한 방은 아니다. 갈게. 저 위로 올라가면 되겠지 이거는? 아이, 의자 거슬리네 이거. 호이? 올라가. 이 뭘 붙여둔 거야 이거? 뭔지 모르겠네.
저 식탁 위로 가야 되나? 애들 난리 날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올라가. 올라가. 식사 중에 실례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갑시다. 지나갑시다. 아우, 옷 다 버리겠네. 이쪽? 아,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이 소세지 잡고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개뿌리. 아, 될 것 같기도 한데? 반동으로? 옆으로? 홉? 음, 올라가. 이걸 힘을 못 주네. 아, 돌아가. 여기서 바로 저기 올라가는데 아니면 이 위로 가야 되는 거야? 왼쪽 오른쪽 어디야? 일단 매달려 수 있어 보이는 거 이쪽. 옳지. 일로 올라가서 어디로 가야 되냐? 또 누구 건지 모를 식판 같은 게 있네. 쇽. 요렇게 쇽. 짜잔. 방금 또 쬐깐한 친구가 뛰어갔는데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고, 나는 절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이쪽으로 방금 쬐깐한 친구 뛰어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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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마저 하세요. 왜들 그러실까? 왜, 왜, 왜들 그러실까? 어? 어, 위험해라. 후, 위험해, 위험해. 와, 갈수록 붐비네. 맛집인가? 아닌 것 같은데. 후, 올라가. 돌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지금 맞게 하고 있는 건가? 맞게 하는 느낌이긴 한데, 샵. 후. 위험해라, 위험해라. 이러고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쪽으로 나갈 수 있나? 응. 하, 또 엘리베이터야. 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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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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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살아있어야지, 살아있어야지. 이렇게 많은 손님들 대접하려면 살아있어야지. 어, 뭐야, 똥간? 어, 이 똥간 진짜, 아, 망할.